최근 입국한 아프가니스탄 조력자들에 대한 국내 여론은 비교적 우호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정부가 장기 체류는 물론 취업도 가능한 비자를 발급할 방침인데요. YTN 여론조사 결과 국민 세 명 중 두 명이 공감한다고 답했습니다. 보도에 이상순 기자입니다.
국내에 들어온 아프가니스탄인 삼백구십 명은 일단 구십 일짜리 단기 방문 비자로 입국했습니다. 하지만 조만간 F 투 비자가 나옵니다. 오 년간 체류할 수 있고 취업도 가능합니다.
이분들 상당수가 의료진, 직업훈련 강사, 대사관 행정원 등으로 일했던 우수한 분들입니다. 신원검증도 미리 관계기관을 통해 철저하게 실시했고.
출입국관리법에 새로 도입되는 특별기여자로 인정받는 건데 난민과 같은 지위입니다. 인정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될 정도로 통과가 어려운 난민 심사를 면제받는 셈입니다. 하지만 와이티엔이 리얼미터에 의뢰해 조사해봤더니 여론은 비교적 호의적이었습니다. 전국 십팔 세 이상 만 백 명 중 오백 명이 응답했는데 공감한다가 육십팔 점 칠 퍼센트, 공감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이십팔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모든 지역에서 공감도가 높았지만 광주, 전라는 공감 비율이 구십 점 사 퍼센트나 됐습니다. 부산, 울산, 경남은 칠십삼 점 영 퍼센트, 대전, 세종, 충청은 칠십이 점 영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사십 대, 오십 대, 칠십 세 이상 순으로 공감도가 높았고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. 지지정당별 공감도는 민주당 지지층 팔십육 점 육 퍼센트, 무당층 육십칠 점 오 퍼센트였지만 국민의힘 지지층은 공감과 비공감이 사십구 점 이 퍼센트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팽팽하게 맞섰습니다. 이번 조사는 지난 이십칠일 와이티엔이 리얼미터에 의뢰 무작위로 선정된 전국 십팔 세 이상 만 백 명에게 무선 구십 퍼센트, 유선 십 퍼센트 비율로 자동 응답 방식의 전화조사를 실시했고 오백 명이 최종 응답했습니다. 성별, 연령대별, 권역별 가중치를 부여해 통계를 보정한 결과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. YTN 이상순입니다.